실전문제 이 회 십오 번 문제입니다. A 지점과 B 지점 사이를 왕복하는 로봇이 있다 그랬어요. 저 그래프를 보니까요, 뭔가 주기, 반복이 되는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뜻이고요. 자, 문제는 뭐냐? 다음 그림은 이 로봇이 출발한 지 엑스초 후에 A 지점과 로봇 사이의 거리다. A 지점과 B 지점을 왕복하는 거거든요. A 지점과 B란 지점이 있는데 둘을 왕복하는데 처음에 A에서부터 시작하겠죠? 쭉 가서 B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야. 그럼 A 지점에서부터의 거리니까요. A에서부터 점점 멀리 떨어졌어. 다시 돌아오는 거야. 뭔가 느낌 오죠? 그렇지. 가장 멀리 떨어진 부분이 오 미터가 된다는 것은 A에서부터 B 지점까지의 거리가 오 미터가 된다는 것이고요. A에서 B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 오 초. 그렇지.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. 여기까지가 오 초가 걸린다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오 미터 가는데 오 초가 되겠다. 돌아오는데 오 초니까 왕복 십 초가 되겠다. 자, 일 번. A와 B 지점 사이의 거리는 오 미터 맞고요. 속력입니다. 속력은 선생님 지금 써드렸죠. 속력은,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가 되니까요. 일 미터 퍼 초가 되겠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초속 일 미터 맞습니다. 로봇은 출발한 지 십 초 후에 A 지점에 있다. 십 초 후에 오 초, 십 초니까 다시 왕복해서 돌아왔으니까 A에 있고요. 삼십 초 동안입니다. 자, 한 번 왕복하는데 몇 초 걸려? 십 초죠. 십 초. 한 번 왕복하는데 십 초니까 삼십 초면 몇 번 왕복이야? 여섯 번이 아니라 세 번 왕복하는 거지. 사 번이 틀렸습니다. 오 초 후의 위치와 이십오 초의 위치는 같다 그랬는데요. 그래프 보면 되죠. 오 초일 때는 B에 위치했고 이십오 초도 B에 위치했다. 이 뾰족점은요, 모두 다 B에 위치했다라는 표시입니다. 이해되시죠? 정답은 사 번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